잠시 후 MBC 뉴스투데이 이 부를 보내드립니다.
설레는 내일 엠비씨와 탐험해요. 음, 엠비씨.
뉴스투데이 이 부 시작합니다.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기무사 관련 폭로를 주도하고 있는 시민단체 대표의 성 정체성을 문제 삼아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성 정체성에 혼란을 겪는 사람이 군개혁을 주도할 수 있냐는 겁니다. 서혜영 기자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 서울 기온이 삼십구 도까지 치솟아 기상관측이 시작된 지 백십일 년 만에 가장 더운 날이 될 전망입니다. 정부는 재난 수준의 폭염이 계속되자 전기료 누진제를 한시적으로 폐지하는 등 전기료 인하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되는 폭염 속에 전력 사용량이 늘면서 변압기 과부하로 인한 정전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남의 한 대형 리조트에선 정전으로 냉방이 멈추면서 이용객 수백 명이 더위에 시달렸고 경기도 고양시와 부천시에서도 전기가 끊겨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대법원 산하 법원행정처가 양승태 전 대법원장 시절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과 관련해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파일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당시 숙원 사업이었던 상고법원을 만들기 위해서 청와대와 국회, 언론사를 상대로 전방위 로비를 검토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어제 열린 남북 장성급 회담에서 남북은 비무장지대 내 군초소 시범적 철수와 남북 공동 유해 발굴 등에 대해 공감하고 추후 이행 방안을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측은 또 다음 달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행사인 서울 안보포럼에 북한을 공식 초청했습니다.
어젯밤에도 폭염이 계속되면서 도심 속 시민들 열대야로 인해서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서울은 삼십구 도까지 치솟으면서 기상관측이 시작된 후 백십일 년 만에 가장 더운 날씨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박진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일일 연속극 비밀과 거짓말 재방송을 보내드립니다.